안녕하세요. 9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쌍암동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46억보다 17.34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덕동 수완지구 호반베르디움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9억보다 17.15% 저렴한 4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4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덕동 고실마을 부영애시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21억보다 17.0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가동 아름마을 대방노블랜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8억보다 16.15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수안동 광주 수안 대방노블랜드 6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36억보다 16.1% 저렴한 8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가동 아름마을 대방노블랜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8억보다 15.89% 저렴한 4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산월동 첨단 3에서 2 호반 리젠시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85억보다 15.77% 저렴한 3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창동 신창 1차 남양휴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8억보다 15.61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비하동 첨단금호어울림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억보다 15.38% 저렴한 6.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첨단우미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71억보다 15.29% 저렴한 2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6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정동 어등산한국아델리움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32억보다 14.53% 저렴한 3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가동 아름마을 대방노블랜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8억보다 14.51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도산동 송정우방아이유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8억보다 14.44% 저렴한 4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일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5억보다 14.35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창동 신창유탑 뉴블레스 리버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2억보다 14.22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창동 신창유탑 뉴블레스 리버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2억보다 14.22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창동 신창유탑 뉴블레스 리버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2억보다 14.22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창동 신창유탑 뉴블레스 리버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2억보다 14.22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수안동 광주 수안 대방노블랜드 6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36억보다 14.17% 저렴한 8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정동 어등산한국아델리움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2억보다 14.15% 저렴한 4.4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비하동 첨단 금호어울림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억보다 14.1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비하동 첨단 금호어울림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억보다 14.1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월곡동 하남 금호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3억보다 13.88% 저렴한 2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비하동 첨단 금호어울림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억보다 13.46% 저렴한 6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덕동 성덕마을 대방노블랜드 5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9억보다 13.35% 저렴한 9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남동 하남 3지구 모아엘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3억보다 13.33% 저렴한 4.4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첨단 모아미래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8억보다 13.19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첨단 모아미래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8억보다 13.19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첨단 호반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75억보다 12.92% 저렴한 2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촌동 소촌대성베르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3억보다 12.79% 저렴한 2.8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